진정 발리의 매력이네요.
Job, eeny, meeny, miny, mo. Who's the baddest of them all? Can't hold on to what's not yours, that's for sure. I don't spin in my head, no one in my bed. I'm good with me, myself, and I.
라라부부.
좋은 아침입니다. 이제 우붓의 아침이 밝았어요. 어젯밤에 정말 기절했습니다. 저희. 정말 토탈 20시간의 비행은 저희가 생각해보니까 3끼를 먹었더라고요. 비행기 안에서. 조금 무리가 되긴 했었나 봐요. 이제 아침 식사를 하러 가보겠습니다. 출발! 이 호텔 구조가 이렇게 서로 마주보고 있는 hallway 스타일인데요. 사실 저희가 예약을 일부러 기본방을 했습니다. 기본에서 조금 더 업그레이드를 해도 사실 아주 제일 비싼 방 말고는 돈 차이가 별로 나지도 않아요. 그래서 저희는 사실 그냥 기본방이 어떤 식인가 좀 궁금해져서, 근데 방 크기도 좋고 깨끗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벌레가 없어요. 그거 좀 중요합니다. 우붓 쪽에서 풀빌라 있어 본 분들은 공감하시겠지만 비싼 데 가도 벌레를 막을 수가 없나 봐요. 여기가. 여기 조식당 앞이고요. Sure, thank you. Thank you. 메뉴를 주셨는데 이제 뷔페식이 좀 있고요. 그리고 이제 과일 주스라든지 그리고 팬케이크 이런 것도 있고요. Egg selection, 미고랭 있습니다. 주스바가 되어 있고요. 망고 주스, 물, 그리고 오렌지 주스. 네, 빵은 이제 알아서 셀프 서비스로 하는데 정말 발리 느낌 제대로죠? 시나몬 롤, 머핀도 있고요. 잼은 파인애플 잼과 mix fruit 잼이네요. 먹음직스럽게 잘 갖추어져 있습니다. 이 정도면 됐죠? 그리고 간단한 야채와 요구르트도 있고요.
한국 음식도 한국에서 먹어야 제일 맛있듯이 미고랭도 역시 발리 와서 먹어야 제맛이죠. 탱글탱글.
잘 먹겠습니다.
예, 잘 먹겠습니다. 발리 음악을 들으면서 아침 식사를 하니 천국이 따로 없습니다. 얼른 이제 짐 챙겨서 오늘은 트레킹 하러 갑니다. 발리 우붓 안에 트레킹 코스가 몇 곳 있는데 그 중에 가장 아마 유명해서 여러분 와보신 분들은 아마 여기를 가보신 분들이 꽤 많으실 거예요. 하지만 우붓에서 트레킹을 하고 싶으신데 어떤가를 미리 보고 싶으신 분들은 끝까지 봐주세요. 그럼 출발! 지금 이른 아침인데도 굉장히 공기가 안 좋습니다. 매연이 어마어마하네요. 자, 무료로 좀 물의 사원을 볼 수 있는 Starbucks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침이라 아직 사람들이 없네요. 굉장히 예쁜 지점입니다. 혹시 우붓 오셔서 Starbucks 가실 거면 이 지점을 추천드려요. 저희는 지금 짬푸한 Ridge Walk를 걸어가면서 칼사스파가 저희의 1차 목적지입니다. 하도 오토바이 소리가 대단해서 녹음이 될지 모르겠어요. 짬푸한 Ridge Walk에 걸어가는 중간에 이런 곳이 보여서 잠시 발을 멈췄습니다.
엄청 시끄러운 메인 도로를 좀 벗어나니까 너무 좋네요. 이 이바라는 저 사인을 보시고 이쪽으로 오시면 Campuhan Ridge Walk의 시작입니다. 자, 이렇게 이 사인을 보셨으면 잘 오신 거예요. 이렇게 갈림길이 나오셨을 때 계단으로 내려가는 길을 선택해서 가보세요. 아까 그 Starbucks에서 45분 정도 걷는 거리가 약 2.5km. 저희가 지금 가려는 칼사스파고 트레킹 코스 그 길로 가시면 돼서 일석이조입니다. 초반에 한 15분 정도 up down이 있어요. 그래서 아, 내가 여기 왜 왔나, 이 피곤한 몸을 끌고 <laughs> 라는 순간이 잠깐 그런 생각이 들었었는데 괜찮습니다. 걷다가 힘드시면 잠시 들려가실 만한 카페도 여러 곳이 있습니다. 좋네요. 자, 드디어 칼사 스파와 카페가 모습을 드러냅니다. 500m래요. 여기는 갈 생각을 한 곳은 아닌데 여기도 view가 좋을 듯 합니다. 칼사 스파에 도착했습니다. 저기 보이시죠?
Hello, Tennis Money.
Morning. Morning. 여기 너무 이쁜데요? 분위기 있다. 칼사 스파는 일단 이 분위기가 너무 좋습니다. 조용하고요. 시설이 아주 럭셔리하거나 이런 건 전혀 아닌데 논밭에 둘러싸여져 있고 어쨌든 좀 private한 곳이라 꼭 예약을 미리 하시고 오시는 게 좋습니다.
예쁩니다. 마사지 해주신 분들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정말 피로가 싹 다 풀렸습니다. Karsa Spa는 강추합니다. 여기서 다시 우붓 city 쪽으로 가서 아카디아라는 식당에 점심 예약을 해놔서 바로 가야 할 것 같습니다. Lebah Warung이라는 집인데 Karsa Spa에서 우붓 가는 길에 바로 보입니다. Fresh 주스가 22K면 22,000 루피아. 물론 동남아니까 뭐 아주 건조할 수는 없어요. 하지만 7, 8월 지금 성수기 발리 날씨는 뭐 저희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시원합니다. 너무 더운 거 싫으신 분들은 이때 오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진정 발리의 매력이네요. 발리 여행은 정말 머리를 조금 비워야 하는 분들에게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 그런 곳인 것 같아요. 물론 저 우붓 센터는 좀 정신없긴 한데 조금만 밖으로 나와도 그냥 이런 곳이 수도 없이 많습니다. 주스가 나왔습니다. Red dragon fruit는 25,000 루피아, 그리고 망고는 3만 루피아입니다. 지금 저 만들어주시는 분이 바로 껍질 까서 분해하셔서 이렇게 <laughs> 살살 갈아주셨는데요. 세상에 이런 가격에 이런 주스를 이 가격에 정말 황송합니다. <laughs> Red dragon fruit는 LA 같은 경우는 진짜 비싸요.
황송하네.
정말 막 주먹만한 조그만 것도 잘 있지도 않지만 이런 tropical fruit 한 5불, 6불까지도 갑니다. 그거 갈아봐야 이거 반잔도 안 나올 텐데. 이야, 정말 어쨌든 얼른 맛보죠.
네.
짠. 저희는 온 길로 다시 되돌아갑니다. Campuhan Ridge Walk는 지금 보면 외국인 분들이 막 갓난애기도 안고서 걸어가시고 하시는데 굉장히 힘들어 보이세요. 여기는 본인이 스스로 걸을 수 있는 나이 정도의 어린이가 아니라면 비추입니다. 아무리 지금 뭐 별로 안 덥다고 제가 말씀을 드려도 그래도 여름이고 습도가 아주 심하지 않아서 그렇지 지금 그래도 뭐 낮 온도가 28도 이런데요. 그늘은 많아요. 다행히 걸어가는 길에. 하지만 덥습니다. 걸으면. 거기다 애기라니요. 바닥이 그리고 굉장히 울퉁불퉁해서 보행기를 끌거나 할 수도 없어요. 지금 걸으면서도 저희가 자칫하면 발목 이렇게 삐끗하기 딱 좋다 이런 얘기를 몇 번 했거든요. 도움 되시면 좋겠습니다. 정말 길 한번 건널 때마다 좀 생명의 위협이 느껴집니다. 너무 무서워요. Yes, I did make it. 지금 welcome drink로 passion fruit 주스가 들어간 좀 상큼한 주스를 한 잔 내주셨고요. 그 다음에 저희는 seafood gazing 세트를 시켰는데 가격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저희 칵테일 한 잔씩 포함된 세트로 시켜봤습니다. 2인에 지금 US 달러로 35불 정도면 야 정말 뭐 물론 음식을 봐야 되겠지만 일단 가격으로는 100점인데요. 어쩜 이렇게 예쁘게 나오죠, 칵테일이. Elderflower Kiss라고 하고요. 라구는
마가리타예요?
마가리타. 진짜로 cheers. Fry 너무 맛있어. 세 가지 종류의 반죽으로 튀겨낸 생선살입니다. 한번 가져가서 반 썰어 주시겠어요? 갑자기 다 갖다 주셨는데요. 요거는 연어 타타레 소스를 좀 함께 부어보라고 하시고요. Seared salmon이라고 그냥 구이네요. 그리고 새우 리조또까지가 이제 마지막 식사의 마무리고 그 다음에 디저트만 남았습니다. 양도 저희는 딱 좋습니다. 너무 과하지 않고.
Our compliment dessert, choco mint.
Thank you. 요 귀여운 친구는 complimentary 디저트라고 하시네요. 아, 귀여워. 잘 먹고 갑니다. 지금 걸어가는 길이 정말 혼돈의 케이아스입니다. 세상에 참 발리는 장단점이 너무 확연하네요. 아까 참 시원하고 좋았는데 우붓 도심으로 들어와서 이 메인 거리를 걸으면 자동차 때문에 더워요. 너무 정신이 없어서 일단 샛길이 있길래 들어왔습니다. 어우, 여기 오니까 좀 살 것 같아요. 어찌나 시끄러운지. 대부분 판매하시는 옷들이 거리에서 판매하는 제품들은 다 비슷합니다.
흥정을 해야 된다는 부담감이 있어서 개인적으로 흥정을 잘 못해요. 어쩌다 들어오니 이게 다 연결되는 마트 같아요. 코끼리 바지 비슷하게 된 게 발리에도 많이 판매를 하는데 문제가 이거 잘 보고 사셔야 돼요. 면이 신축성이 없어가지고 신축성은 없는데 얇아서 잘못하면 찢어집니다. 찢어지면 큰일 나죠? 이 흥정이 만만치 않습니다. 너무 어떤 집은 위에서 시작을 해서 사실 한 70%까지 다운을 시켜야 그나마 좀 덜 바가진 것 같다라는 느낌까지 드는데, 흥정 저처럼 잘 못하시면 매장에 가서 정찰가로 구입하시는 게 제일 속 편합니다. 구경은 재밌어요. 아마 우붓 와서 코쿠진 안 간 한국 사람이 있다고 하면은 아주 드물 것 같은데요. 글쎄, 여기 밀크잼이 가장 잘 나가긴 하는데. 발리 기념 티셔츠로 여기 디자인들 예쁜 거 많아요. 가격은 지금 디자인만 좀 다르긴 한데 이런 건 44만 9천 루피아인데 세일도 좀 해주고요. 또 다른 잼 가게입니다. 여기 Tropical Mix가 맛있는데요. 그리고 dragon fruit는 무조건 사야 돼. 요즘 매우 매우 핫한 Ticket to the Moon입니다. 가격이 40만 루피아구나. 편할 것 같아요. 여행용으로. 가게들이 너무 많아서 오히려 더 혼란스럽습니다. 여기는 약간 색상별로 정리를 해놔서 보는 재미가 있습니다. 예쁘지 않나요, 이것도? 이거 귀여운데요? 코끼리가 예뻐요. 발리가 생각보다 해가 일찍 지는 것 같아요. 지금 6시라 저녁 먹으러 가는 길인데 벌써 어둑어둑합니다. 야, 얘네 왜 우리 쪽으로 와? 무섭게. 오늘의 저녁 식사는 여기입니다. This is Bali. 예약은 이미 다 한 상태고요. 안에 풀이네요. Hi. 밥이랑 음식을 사이드를 이렇게 고르는 방식으로 하는 것도 있습니다. 사이드는 가격이 조금씩 다 다르겠죠?
Pink dragon fruit 스무디는 아래는 망고가 들어있어서 색상이 이렇게 예쁘게 섞입니다. 맛있네요. 음식이 나왔는데요. 너무 재밌는데요. 나시 짬뿌르에 어떻게 보면은 좀 내가 선택의 여지가 있는 그런 스타일인데 라군 것도 볼게요. 커리랑 옥수수 튀김이랑 side dish를 밥 외에 4개에서 보통 6개를 고른다고 하고요. 8개까지도 고르는 것 같습니다. 더 고를 수도 있겠죠. 아마 이제 접시에 예쁘게 올라가는 게 6개 정도인 것 같아요. max가. 잘 먹겠습니다. 맛있는 코코넛 아이스크림으로 유명한 투키스. 디저트는 필수죠. 그냥 이렇게 클래식 먹어도 되고. 뒤에 더 있어요. 아포가토도 있다. 코코 아포가토 먹을까? 코코넛 아이스크림이 들어간 아포가토랑요. 그냥 한 scoop짜리 하나 시켰습니다. 저는 지금 잠이 너무 졸려서 정신을 못 차리고 있어요. 아, 왜 시차 너무 싫어요. 오, 여기 아이스크림 자체가 맛있네요. 저희도 얼른 들어가서 하루를 마무리해야 할 것 같습니다. 내일은 12시간 택시 투어를 예약을 해놓은 상태인데요. 얼른 쉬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And I don't spin in my head, no one in my bed. I'm good with me, myself, and I. Me, myself, and I. I, me, myself, and I. I.